어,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스케치업에 관련된 모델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녹화한 영상이 뭐 정말 많긴 한데 유튜브에 공식적으로 제가 녹화해서 올리는 것은 이번이 첫 영상이다 보니까 어 뭐지 할 수 있지만 뭐 숨겨진 영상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따로 얘기해 주시면은 볼 수 있지 않을까라 생각해요. 자, 이번에 여러분들과 하게 되는 것은 <laughs> 제가 이 녹화를 안 하려고 했던 이유 중에 <laughs> 사투리가 너무 심해가지고 수업을 이십 년 넘게 해도 참 그렇네요. <laughs> 자, 제가 하는 스케치업은 일반적인 스케치업과 조금 다릅니다. 그냥 좀 쉽게 쉽게 뭐 기본을 활용해서 대충대충 어떻게 어떻게 만든 게 <laughs> 목표가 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그 타일 혹은 뭐 대리석 계통을 만드는 기본 형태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거겠죠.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돼 있는데 인터넷 쳐보면은 여러분들이 타일이 뭔지는 나올 거라 생각해요. 자, 우선은 스케치업을 켜서 어, 이분을 지워주시고 여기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모델링을 하실 때 제가 늘 얘기하는 거긴 한데요. 모델링은 viewport의 활용이, 그러니까 즉 화면이죠. 작업 화면에 대한 이해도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이런 아이소비에서 시작하셔도 되고요. 혹은 여기서 top view로 변경해도 좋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일반적으로 이제 수업을 할 때 하는 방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p view로 변경하고요. Shift 휠을 꾹 눌러서 이렇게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했습니까? 자, top view로 변경. 뭐 굳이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Shift 플러스 휠을 통해서 pan view죠. 약간 이동하겠습니다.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은 어, 지금 제가 하는 것은 카펫 타일 형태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카펫 타일의 경우는 뭐 여러분이 다양한 사이트가 있습니다. 뭐 다양한 사이트에 가서 실제 그 스펙을 좀 보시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자, 그럼 여기서 사각형을 콩 찍고 원점을 찍겠습니다. 오리진 찍어서 찍고, 자, 브이십이에 어떻게 사백오십에 사백오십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했습니까? 원점을 찍고 사각형을 그린다. 자, 사각형 그린 다음에는 수치를 입력이 되죠. 사백오십에 사백오십, 뭐 대리석이든 타일이든 그 수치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요렇게 만들고 나서는요, 완료가 되었으니까 스페이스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zoom extend죠. 저 zoom extend인데 요, 요걸 눌러서 화면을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단축키를 걸어놨습니다. Z로 해놨는데 뭐 여러분들 경우는 이 부분은 지금 내가 타일만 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렇게 그리고 나서는 항상 스페이스로 완료를 시키고 나서요. 완료, 완료. 왜 이렇게 타이핑 안 돼? 그 다음에 Z, 어, Z라고 하면 되겠다. Zoom extend, zoom extend를 눌러서 맞춰주는 게 좋다. 항상 스케치업은 혹은 쓰리디 맥스든 라이트웨이브든 뭐 맥스가 되든 뭐 마야가 되든 뭐든 간에 다 비슷비슷할 거라 생각합니다. 어, 그렇긴 한데 항상 그림을 그리고 저 이 차원을 그리든 뭐든 그리고 나서 그것을 변형을 하던가 혹은 삼 차원을 만든다는 개념이 됩니다. 자, 스케치업은 isoview에서 많이 사용하는 이유가 바로 두께주기 때문에 그렇, 그렇거든요. 휠을 꾹 눌러서 이렇게 회전하던가 아니면은 요 isoview를 변경해서요, 약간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보고요. 사투리 안 하고 싶어도 안 할 수가 없네요. <laughs> 어차피 컨셉이 그냥 뭐 대략대략이니까 대략 하겠습니다. 영상이 지금 제가 그 워낙 수업을 오래 해가지고 영상이 한 사만 개 넘는데 이렇게 또 이십오 년에 새로 만드니까 또 어색하네요. 자, 항상 그림을 그릴 때는 어차피 우리 그림은 여기서 나와요. 물론 루비 스크립트 같은 다양한 플러그인이 있겠지만 그건 나중 얘기고요. 그림을 그리고 나면은 밑에서 우리가 변형을 해야 될 건데 변형은 어차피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할 겁니다. 자, 요거죠. 자, 제일 메인 뭡니까? P, 밀기 끌기 push pull이죠. 얘를 눌러서 위로 대략적으로 한 십 밀리미터 정도 올라오겠습니다. 십 밀리미터. 자, 어떻게 했습니까? isoview로 변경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P를 눌러서 두께를 준다. 두께 값은 얼마? 십 정도 해주면 된다. 자, 어, 항상 뭔가 할 땐요, 찍고 방향을 정해줍니다. P는 정해주고 나서 마우스를 콩 클릭하죠. 그럼 아직까지는 만드는 중이에요. 만드는 중이니까는 우리가 수치 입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십 그냥 엔터 치면 된댔죠. 그냥 수치 입력하면 바로 브이십이에 자, 브이십 여기죠. 요, 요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어 끝났어 이러면은 스페이스 눌러주시면 완료. 항상 완료는 뭐 스페이스를 해준다. 해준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타일 계통을 다시 또 보면은 뭐 여러 인터넷에 여러 개 있습니다. 유튜브다 보니까 항상 이런 거 할 때 좀, 음, 조심하게 됩니다. 뭐 그 저런 게 있구나 하면서 줄눈 형태 있죠. 자, 이걸 어떻게 하냐면 원래는 맵으로 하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모델링 쪽으로 봤을 때는 자, 밀기 끌기, 즉 두께는 가장 기본이 됩니다. 그리고 따라가기, 그리고 이건 뭐예요? Offset. 어, 간격 띄우기죠. 자, 이거 offset을 눌러서요. 안쪽으로 한 십 밀리미터 정도 들어가요. 뭐 십 밀리미터 말고 오 밀리미터 들어가도 됩니다. 왜냐면 양쪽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오 밀리미터 해볼까요? 자, 오 밀리미터 해보겠습니다. 자, F를 눌러서 offset을 한다. 자, 근데 offset은 원칙적으로 보자면은 모든 기능이 비슷하긴 한데요. 선택을 하고 기능을 걸고 그 다음에 뭐 찍고 그 다음에 입력 뭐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근데 offset, 스케치 offset은 선으로 하는 offset도 있겠지만 이건 뒤에서 차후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면으로 하는 offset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냥 offset을 누르고 어떻게 면을 찍고 찍어서 선택했다는 겁니다. 방향 어느 쪽으로 할 거냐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치 입력 역시나 브이십이죠. 자, 입력 엔터. 수치 입력은 엔터입니다. 엔터 누르고 스페이스 눌러서 완료. 자, 오 밀리미터입니다. 오 밀리미터. 자, 요렇게 하면은 기본은 됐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얘가 튀어나와야 된대요. P를 안 합니다. M을 눌러요. M. 자, 어떻게? 선택 후에 M을 누른다. M. M. 옛날 드라마 생각납니다. M을 누른다. <laughs> 자, 음, 컨셉 버렸습니다. <laughs> 자, M 눌러서 움직이면 어떻게 돼요? 찍고 움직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찍고 움직이니까 면이 요롱요롱 되죠. 자, M에는 재미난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Alt, 접기라는 게 있는데요. 접기를 이용하면은 요렇게 올라가요. 보이시죠? 근데 저는 이제 수업 시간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Alt란 기능이 있긴 하지만은 Alt 아니고요. 그냥 이 상태에서 위로 고정 있죠. 우리 축 고정이랍니다. 자, 여러분들 키보드 보시면은 키보드의 방향키, 또 이것도 인터넷 찾아봐야 방향키. 자, 키보드 방향키. 어, 방향키, 방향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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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얘네들입니다. 얘네들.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 사용하는데 여기가 축 고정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뭐냐면은 얘를 찍고요. 위로 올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위로 고정을 눌러요. 그러면은 저 접기나 위로 고정이나 똑같아요. Constraint on line 돼 있는데, 자, 이 면이 위로 고정해서 올라간다는 겁니다. 자, 한 오 밀리미터 올라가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꺾이는 거 보이시죠? 자, 적어 드릴게요. 그래서 면을 선택하고 위로 고정. 자, 방향키라고 했습니다. 방향키. 요거예요, 요거, 요거, 이거. 아, 참. 사투리 안 써야지. 제가 뭐 수업을 하는 곳이 이 울산 부산이다 보니까 사투리 안 쓰고 싶어도 안 쓸 수가 없어요. <laughs> 자, 이렇게 여기까지 여러분들 모델링 했죠. 그럼 끝난 거예요. 자, 끝입니다. 뭐 이제는 재질인데 사실 기초 모델링이다 보니까 제가 재질에 대해서 얘기하기 조금 그렇긴 한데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재질은 우측에 있는 트레이에서요, material에 가셔가지고 뭐 그냥 보통 하실 때는 인모델 누른 다음에요. 지금 하는 거 따라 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죠. 이거, 이거 create new material, 그러니까 create material 눌러서 그냥 요건 따라 할 필요 없습니다. 얘를 눌러 가지고요, 우리가 들어가는 맵을 넣어줍니다. 제가 예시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오케이 해서 요게 되면 똥 들어가죠. Edit 눌러서 크기 좀 맞춰볼게요. 뭐 육백, 육백 해놓을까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됐죠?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얘기 드리자면은 보통은 우리가 이런 타일이나 대리석이나 뭘 뭐 데코 타일, 뭐 카페 타일든 뭐든 간에 만들 때 요 중간에 홈 혹은 우리가 줄눈 같은 거 표현할 때는 보통은 여기가 어둡게 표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지금 예시를 보자면은 여기도 보면은 뭐 흰색으로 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흰색도 있죠. 자, 이렇게 어둡게 표현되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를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얘를 선택해서 컨트롤 시프트 I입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컨트롤 플러스 시프트 플러스 I, 선택 반전이라고 하는데 여기에다가 자, 어두운 색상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material 패널 보시면 컬러 있죠. 컬러에서 뭐 아무거나 넣어주시면 되고 아니면 만들어서 해도 돼요. 아니면 뭐 보여드릴까요? Create 눌러서 여기서 어, 알지 말고 컬러로 해가지고 그냥 대충 어둡게 해가지고요. 대충 어둡게 맵을 끄고, 자, 이런 건 따라 할 필요 없습니다. 모델링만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얘를 통여주면 돼요. 여기는 어떻게 어두운 색이 들어갔죠. 자, 이러면 한 개가 만들어졌어요. 만들어졌는데 적을 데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좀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트리플 클릭. 항상 스케치업에서 핵심적인 거, 제가 수업 시간에 늘 얘기하는데 학생분들께서 요 부분이 조금 헷갈리신 분들이 많아요. 어, 항상 물체는 만들면은 지금은 만드는 중이라 했어요. 만드는 중. 물체를 만들어서 만들고 만들고, 자, 그 다음 어떻게 트리플 클릭을 해줘서 전부 선택한 다음에 우측 마우스 눌러서요, Make Group 해줍니다. Make Group. 물체가 됐죠. 자, 그 다음에 M입니다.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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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이동이죠. 이동. 이동을 누르고요. 자, 트리플 클릭해서 그룹, Make Group입니다. Make Group.
자, 그리고 나서는 요게 컨트롤 키 누릅니다. 이동해서 그러면은 이렇게 플러스가 붙을 거예요. 기준점을 찍어야 합니다. 복사를 할 건데 이동이든 복사는 똑같아요. 기준점을 찍고 그 다음에 다음 기준점을 찍고, 그럼 복사됐죠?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된다냐, 어, 밑에 수치 입력이 가능했어요. 곱하기, 여러분들 넘버캐드, 어, 넘버캐드, <laughs> 넘버 패드 있죠? 숫자 키 보면은 곱하기 다섯 개 볼게요. 자, 이렇게 입력하면 돼요. 곱하기 다섯 개 하면 어떻게? 지금 내가 요렇게 한 만큼 다섯 개가, 자, 야, 다섯 개가, 자, 이거 제가 왔다 갔다 해서 그래요. 자, 다시 볼게요. 요걸 찍고 컨트롤 찍고 컨트롤 키 눌러서 이렇게 해주고 나서 여기 통 부딪히고 곱하기 오 엔터 해주고 스페이스 Z, Z가 아니라 요거 zoom extent죠. 해주면 어떻게? 자, 내가 요렇게 복사만큼 다섯 개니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복사가 돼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드래그해서 선택하겠습니다. 이동 눌러요. M입니다. M. M 눌러서 기준점이 여기죠. 컨트롤 키 누릅니다. 그래서 얘를 찍고 기준점 찍었죠. 그 다음에 다음 기준점 어, 여기를 찍어요. 그럼 이렇게 복사가 되겠죠? 그리고 자, 스페이스 누르면 안 됩니다. 곱하기 <coughs> 다섯 개 엔터 하면 복사됐어요. 보이시죠? 그리고 스페이스 해주면 어떻게? 완료가 된다. 자, <coughs> 이 방식으로 유사하게 우리가 뭐 대리석이 되든 타일이 되든 뭐 이렇게 모델링이 가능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은 <clears throat> 아, 목소리가 안 좋네요. 일요일날 녹화해서 그랬습니다. 제가 몸이 좀 좋은 편이 아니라 가지고 어, 여러분들하고 간단하게 타일 혹은 텍스 계통, 텍스가 아니죠. 타일, 그 다음에 카펫 타일, 그 다음에 뭐 대리석을 만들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형태의 모델링을 해봤습니다. 어, 이것을 활용해서 여러분 나중에 지금은 간단하게 material이었지만 뭐 Vray 재질이 되든 Enscape 재질이 되든 다양한 재질을 활용해서 모델링 가능하고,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이런 홈 같은 경우는 수치를 오 밀리미터를 했지만은 상황에 따라서는 더 적게, 더 많이도 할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